와, 뭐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실화가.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와, 아이스크림 먹겠다. 왜 이렇게 줄 서 있다고?
<laughs> 대박이다. 아, 믹슈가 12시 영업 시작이네.
아, 그래가지고 이래 줄 서 있구나.
아, 잘 찾아왔네.
와, 진짜 딱 1시간 기다렸다 지금.
1시간째다.
이거 안 되나 봐.
그러니까.
찍찍 꺼져 있네.
웬만하면 이거 먹으러 가는데.
Is it cannot order?
Oh, it's not available now.
아이고. Can I get some lemonade? Two lemonade.
Two lemonade.
Yeah. 아, 너무 아쉽다. 1시간 기다렸는데.
Yes. 30%.
Yes, 30%.
진짜 아쉽다.
Yeah. 아, thank you. 와, 1시간 15분 기다렸어.
엄청나다. 아.
이 나라에서 줄 설 줄이야. 그렇게 대단히 큰 돈 쓴 것도 아닌데.
그래도 호주에서 명물인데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된다.
그렇지.
아.
아우, 맛있다, 맛있다.
이거 호주에 딱 하나 있대.
딱 하나?
응. 아까 구글 검색해봤는데 골드코스트에 있는 매장은 임시 휴업이고 얘만 지금 남아있다 하더라고.
아, 시드니에만.
아.
아, 와, 잘 기다렸네.
아, 맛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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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참, 참 왕이네, 왕.
그만 좀 해라.
어휴, 왕. 어?
영상마다 다 나온다.
<laughs> 자, 오늘은 무슨 비디오 찍을 거냐면은 코리아타운, 또 차이나타운, 그리고 시드니 대학교 이렇게 갈 겁니다. 마켓도 갈 거고요. 코리아타운은 지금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저기가 코리아타운이고요. 갑시다.
가봅시다.
자, 여기가 코리아타운이고요. 요길 따라 쭉 가시면은 코리아타운이고, 또 요길 따라 쭉 가시면 코리아타운입니다. 그렇게 규모가 막 거창하고 이러진 않아요. 길 하나가 그냥 끝입니다. <laughs>
그리고 길이 다 비슷한 느낌이라서 딱히 한국 같다? 그런 느낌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자세히 봐야 코리아타운이지 뭐. <laughs> 맞지?
어.
<laughs> 여기 한국말이 적혀있네. 카오카오 시티 한호식품.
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laughs>
와, 해장국.
아, 해장국 맛있겠다.
아, 한국 가면 무조건 먹어야지.
당연하지.
아, 다음 달에 한국 가잖아.
아, 좋아.
해장국부터 한 그릇 때리자. 여기는 한인마트인가 본데?
안에 한국 음식 많다.
그러네. 우린 살 거 아니니까 패스.
오케이.
두끼 있다, 두끼.
오, 얼마지?
떡볶이. 아, 31.5달러. 한 28,000원?
아, 3만 원 정도 하는구나.
와, 겁나 비싸네.
우리는 한국 가서 10,000원에 원조를 먹자.
그래, 맛있게, 더 맛있게.
그래, 그래, 그래.
자, 이제 차이나타운 갑시다.
갑시다.
저기 한인마트는 대체로 좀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저희 같은 배낭여행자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운 정도? 예, 그래서 패스했습니다.
콜스마트가 있잖아, 우리에게.
우리에겐 콜스마트가 있지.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허투루 만드는 게 없구나.
돈까스 아니야?
<laughs> 퀄리티 개쩌는데?
맛있겠다. 응.
자, 차이나타운 거의 다 와간다. 트램 지나간다.
어우.
어딜 가나 이런 트램 지나가는 조지 스트리트였나?
아.
여길 지나가야 되는가 봐.
조지부까.
뭐? 비속어 사용 안 돼. 어?
알겠어.
안 돼. 어?
벌써 중국어가 많이 보인다.
그러네. 어? 하지만 저기 서울이 있네.
어, 한국도 있네.
역시 한국의 침투력이란. 여기 이 일대가 그냥 다 차이나타운이네 보니까.
어, 진짜 중국스럽다, 분위기가.
맞지? 저 뭔데 저래 줄 서 있노?
전 말레이시안 요리인가 본데? 저 간판 밑에 적혀있다.
아, 맞네. 와, 말레이시아의 침투력이란.
어, 대단한데?
바뀌었다. 대단하네. <laughs> 여기가 진짜 차이나타운이네 보니까.
어, 근데 되게 차이나타운 치고 깔끔하고 냄새도 안 난다.
그 태국처럼 진짜 중국 분위기 날 줄 알았거든?
어, 그러니까.
그렇지는 않다. 와, 맛있겠다.
응.
오, 나 만두 환장하잖아.
배고프제?
배고파.
저기 내 집도 있네.
맞네. 어우, 또 대가리 한번 씹어줘?
<laughs> 내 집 애호가.
한 7, 8천 원 한다, 만두가.
아, 꽤 비싸네.
또 뭐 봅니까? 어? 나 다 눈치챘다, 이?
들켰노. <laughs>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야한 거 아이가, 이름이.
아, 그렇네.
근데 차이나타운 오니까 확실히 중국 사람 많이 보인다, 아이가?
어, 맞아. 근데 차이나타운인데 서양인들 많은 것도 신기해.
그야 호주니까.
아, 맞네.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차이나타운이 이런 분위기니까 좀 어색하네.
원래는 그 돼지 부속물 냄새, 그런 게 좀 많이 나줘야 되는데.
그리고 길거리 노점상들 이런 것도 없고.
맞다. 그리고 그 특유의 그 향신료 그 냄새 뭐야?
맞아, 향신료 냄새.
그것도 안 나네.
어.
아, 너무 깔끔한데? 이렇게 곳곳에 비치된 쓰레기통들.
그러니까 깔끔해.
차이나타운도 10분 컷이구만.
어, 엄청 작네?
또 오자마자 이렇게 패디스 마켓.
끝나자마자 바로 있노.
오늘 루트 좋다잉.
오, 넓다. 여기 그냥 건너나 본데?
여기 신호등 없나봐.
여긴 그냥 건너나 본데?
그냥 가야겠다. 자, 패디스 마켓 여기는 과일이랑 기념품 요런 거 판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기념품밖에 안 보이는데.
어, 그 시장 어딨노?
저희가 내일 공항 노숙해야 되는데 그때 먹을 거 좀, 예, 가격 좀 보려고 왔거든요. <laughs> 안 판다 여기. 뭐고?
그게 어디 있지?
전부 이런, 뭐야?
어, 삼각대다.
삼각대. 물어볼까?
어.
아, 그렇구나.
우와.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괜찮은데?
네, how much is it?
This one 40.
40.
Because this one is very long and also include the remote control.
너무 비싼데?
와, 진짜 비싸다.
40달러.
와, 너무 비싸다.
런 하자.
어.
아, 오케이, thank you. 저 모델 한국 가면 찾아봐야겠다.
그러니까 진짜 괜찮던데?
오, 여기 다 막 옷 팔고 기념품 팔고 이런 거밖에 안 보인다.
어.
다시 가서 흥정해볼까?
아, 깎아달라고? <laughs> 아, 근데 좀 아쉽긴 하다.
<laughs> 여긴 그런 거 먹히겠나? 아, 저런 거 딱 찾고 있었잖아.
어.
아니, 선글라스는 15달러, 저긴 또 10달러야.
응. 와, 진짜 싸다.
아, 좀 이렇게만 팔지.
삼각대 왜 이렇게 비싸노?
아, 똑같구나.
정찰제네, 가격.
Can you discount for me a bit?
38?
38. Okay, thank you so much. 여기 진짜 기념품 사기 진짜 좋다.
그러게. 여기 좀 우붓 느낌 나는데?
아, 그러네.
<laughs> 어.
오, 이거 발리 아이가. 요런 것들은 5달러 정도 하네. 보니까.
5달러?
5달러 돼 있네.
그렇게 나쁘진 않네, 호주치고는. 근데 블로그에서 봤을 때 여기 패디스 마켓이 다른 시장들보다 기념품이 좀 저렴하다더라고.
맞다, 맞다. 나도 그래 읽었어.
어.
5달러 하면은 그런, 뭐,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
좀 괜찮은 것 같네. 우리는 살 게 없긴 한데.
저 과일 있다, 과일.
<laughs> 오. 오, 드디어 찾았어.
와, 과일 얼마 하는지 볼까?
아. 얼마지?
토마토 키로당 3달러.
키로당 3달러.
레몬은 3개에 4달러.
오, 근데 레몬 왜 이렇게 커?
어이구, 실하대.
오, 와, 진짜 실하다.
어휴, 부럽네.
<laughs> 아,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바나나는 키로에 7.8달러.
8달러 정도네?
아, 한 7,000원? 와, 이 썩어 문드러진 거. 이 얼마야?
키로당 1.69.
오, 엄청 싼데?
이거 진짜 싼 거 같은데?
와, 이 내일 각이다.
어.
무조건 사자. 고구마 키로당 3.8달러, 3,000원? 이거 4,000원, 2,000원 이런 식으로 하네. 가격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마트에서 보다가 여기서 보니까 확실히 좀 싸다.
수박도 싸다. 키로당 2달러.
아, 괜찮네. 우와, 여기 납작 복숭아 있어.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복숭아인데 유럽에만 있는 거거든? 진짜 달고 맛있어.
아, 역시 유럽 마스터.
유럽 마스터.
<laughs> 여기가 주말 되면 더 싸다 하더라고요. 월화가 쉬어가지고 오늘이 토요일이고 아마 내일 더 싸질 것 같아요.
내일 사러 오자.
무조건 와야지. 이제 글리브 토요 시장 가면 되나?
맞아, 다음 시장으로.
이거 잠깐만. 얼마고?
어.
이거 잠깐만.
와. 1.8.
아까 그보다 더 싼 거 아니야?
오.
어휴, 내일 보자.
<laughs> 내일 보자, 안녕.
요런 썩어 문드러진 게 맛있다고.
맞아.
이거 조금 벌려져 있네.
어.
또 무슨 생각? <laughs> 자, 화장실 가려고 패디스 마켓 내부에 잠깐 들어왔거든요. 와, 이건 찍어야 돼. 겁나 큰 데구나, 여기가.
그러게, 진짜 잘 돼 있다.
완전 쇼핑몰이었구나.
쇼핑몰인데 1층에는 시장이.
1층에는 마켓, 2, 3, 4층은 다 그냥 쇼핑몰.
신기해.
자, 이제 진짜 글리브 토요 마켓 가자.
이걸 위해서 우리가 토요일에 움직였지.
그렇지. 여기가 4시에 문을 닫거든요. 지금 믹슈 때문에 시간을 많이 끌어가지고 <laughs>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2시 반쯤 됐거든요.
가자.
걸어서 20분 정도 걸린단다. 글리브 토요 마켓 도착했고요. 와,
야, 짜뚜짜가 애가. <laughs>
거의 뭐 짜뚜짝급이네.
와, 사람도 진짜 많고.
복닥복닥하다. 신기하다잉.
재밌겠다.
와, 이 생긴 거 봐라 이거.
써봐라. 오, <laughs>
어떤데?
진짜 만화 캐릭터 같다.
<laughs> 여긴 얼마지?
오.
20달러, 10달러. 아까 거기가 더 싸다.
아, 여기는 가격대가 조금 확실히 있네.
오, 요런 신기한데?
<laughs>
레옹이다.
만화 캐릭터 같은데?
오.
오.
<laughs>
<laughs>
오, 그걸 골랐나?
공포의 흰색 뿔테다.
오, 공포스럽군. <laughs> 뭔가 웃기노. 뇌세적인데? <laughs> 여긴 인형파네.
오. 아, 너무 귀여운데? 이봐, 캥거루 코알라.
그러네.
아, 진짜 귀엽다. 근데 한 개에 12달러야. 좀 비싸긴 하다.
그러네. 핸드메이드네. 와, 잘 만들었다.
예뻐. 하여튼 또 이런 거만 봐요.
어우, 아주. 하나 사가면 좋아하시겠는데?
만족스.
어우, 어이, 성화한테 선물해줄까?
딱인데?
못쏠 친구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오, 여기부터 먹을 거 나오는데.
오, 팥빙수 같은 거네.
오, 겁나 맛있겠다. 오.
한 15, 12달러?
아, 좀 비싸긴 하다잉.
한 10,000원 하네? 여기 뭔데 이래 줄이기노?
여기 레모네이드 파네.
아, 맞네. 6.5달러네.
우리는 믹슈에서 2달러 주고 사 먹었는데.
오, 좀 많이 비싼데?
와, 탄두리 케밥.
우와, 겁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한 11,000원 정도 하네. 13, 14달러.
다 그 정도 하는구나.
그러네. 오, 저거 뭐야, 저거. 우와, 겁나 맛있겠다.
우와, 이게 대박인데? 나 이거 사주면 안 돼?
안 되지.
네?
내일 돈 쓰는 날이니까 내일까지만 참자.
내일까지 참까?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우와.
아, 이게 연어고 요거는 뭐 없는 거네.
야채.
아, 만두. 와, 이거 먹을래?
안 돼.
아이씨. 야, 낭만이네.
이게 젊은이들의 감성이다.
그렇지. 아, 이거 또 치킨 딱 시켜가 또 자리 깔고 한번 묵어줘야 되는데.
치킨 배달 없나?
사람 계속 온다. 3시 넘었는데.
복잡다, 복잡하.
4시에 닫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할 것 같아, 왠지.
이제 저희는 바로 옆에 있는 브로드웨이 시드니라는 쇼핑몰을 가겠습니다.
응. 남 시키러 갑시다.
근데 가는 길 되게 빈티지하네.
그러니까 여기 진짜 빈티지스러운데?
오, 여기 멋있다.
이게 호주 시드니의 힙이다.
근데 다 왔는데 쇼핑몰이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큰 쇼핑몰이 아닌가?
여긴가 본데?
오, 뭐야. <laughs>
그렇게 크진 않다 근데.
여기 맞겠지?
뭐 우리 목적은 뭐 에어컨이니까. 오, 이거 뭐야? 오.
오, 자동문이고.
아, 여긴 작지만 좀 다 첨단화돼 있네.
그러게.
아, 있을 거 다 있겠지.
병원도 있는데?
오, 치과 냄새 난다. 여긴가?
쇼핑센터 돼 있는데.
여기 약국 같은데.
뭐지?
신기하네.
희한하게 돼 있네, 여기.
약국 거쳐서 가야 되노. 오, 여기네.
오, 뭐야.
우와, 갑자기 엄청 커져 있는데?
다른 곳이 나왔는데.
<laughs> 우리가 정문으로 들어온 게 아니었네.
<laughs> 그렇네.
우와, <laughs> 진짜 크다.
여기 엄청나네. 역시 호주 스케일.
와, 진짜 신기해.
좋다. 오, 맞네.
K마트다, K마트.
코리아 마트인가?
그런 거 같진 않은데.
그치?
한국 느낌 하나도 안 나.
그냥 이름만 K마트인가 봐.
오, 씨, 여기 나가는 길이다. <laughs> 일로, 일로, 일로.
오, 오, 오.
그냥 옷가게네, 옷가게. 12달러. 이건 뭐지? 이게 왜 3달러지?
나시네.
아,
근데 나시 3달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한 2,000 얼마밖에 안 하는 거잖아.
이런 반팔티 20달러, 16달러, 저기 또 12달러. 가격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디자인은 좀 별로야.
왜? 너무 오타쿠 같나?
조금. <laughs> 자기 마음에 들어?
난 디자인 괜찮은 것 같은데. 어우, 좀, 로큰롤 하지 않나?
느낌 있네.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살 건 아니지만.
오케이.
아, 이런 그냥 다이소 상위 호환?
어.
뭐 그런 거네.
오만 거 다 판다.
방향제 같은 것도 있고.
오.
칫솔 맞네.
여기 진짜 좀 다이소 같다.
다이소 상위호환 맞아.
<laughs>
그러고 보니까 오늘 종일 가격만 보고 돌아다닌 것 같네.
그러니까.
사지도 않을 거면서.
먹을 것도 안 사고 물건도 안 사고.
좀 슬프네.
아,
주말이라 그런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주말이라 그런가 보다.
와, 여기 사람 봐봐.
진짜 가득가득하다.
떼거지다, 떼거지. 호주 잼민이들.
재민스.
애가 좀 새침하네.
인사 안 해주노.
카메라 켜니까 막 얼굴 획 돌리노.
<laughs>
오, 딘타이펑 있다. 이거 대만 브랜드인데.
어, 어.
아나.
알고 있지?
오, 왜 안 오? 대만 가봤나?
가보진 않았지만 유명하잖아.
그렇지.
우리 대만 가서 이거 먹을 수 있지?
먹을 수 있지. 본점 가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오케이.
한 2주 뒤에 대만 가니까 먹을 수 있다.
응. 와, 2주밖에 안 남았어?
오, KFC.
오, 얼마고?
다른 건 모르겠고 저 6피스가 15.45달러?
응, 응.
어우, 비싸다.
그래, 인도네시아에서는 그 9조각짜리가 한 14,000원 정도 했었잖아.
13,000-4,000원?
응,
한 1.5배 정도 비싸네, 발리보다.
응. 생각보다 미친 듯이 더 비싸고 그렇진 않네.
난 한 3배 정도 봤거든. 아, 그 정도는 아니네.
<laughs> 어. 어, 진짜 많다, 뭐.
진짜 푸드코트 크긴 크다. 역시 대도시가 갖춰야 될 덕목 중 하나 가지고 있네.
대형 푸드코트?
대형 푸드코트.
<laughs>
아, 3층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구만.
응, 궁금하다.
여기는 되게 깔끔하다.
응.
뭔가 중저가 브랜드?
아, 그렇네.
그런 것도 있고, 애플스토어.
여기도 애플이 있네. 근데 어제 봤던 퀸 빅토리아? 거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막 대형 쇼핑몰인데 층수가 막 엄청 높거나 그러진 않네.
아, 맞네.
어.
한 막 7, 8층 이렇진 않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백화점처럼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신세계는 막 못해도 8층, 10층 뭐 이렇잖아.
아, 맞아.
레나 선생, 이제 마지막 장소로 갑시다.
네. 아, 이제 마지막 장식을 하러 가나요?
예, 얼른 가봅시다.
갑시다.
마지막으로 여기 한 번만 비추고.
오.
이게 Western people들의 일상.
<laughs> 주말 일상. 오, 건물 멋있다.
나와서 보니까 이렇게 멋있네.
어, 예쁜 건물이었네.
브로드웨이. 자, 걸어서 10분 정도 걸리니까 가볍게 걸어가면 되겠다.
여기 산책로처럼 돼 있네.
이거 완전히 동화다, 동화.
우와.
와, 이 새들이 아름답게 보인다, 막.
그러게. 얘들 뭐 먹을 거 많나 봐, 여기.
같이 먹자, 임마. 이게 무슨 소리고, 이거?
그러니까 새소리 같은데?
겁나 마법의 소리 같은데. <laughs>
끼룩끼룩거리노.
아, 쟤들인갑다.
오, 오, 좀 앵무새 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오.
와, 얘들 소리 진짜 크네. 오!
<laughs>
귀엽다. 저 아장아장 걷는다.
신기해. 맞네. <laughs>
어우씨, 여기 새똥 떨어진다. 빨리 가자.
오, 진짜.
어우, 새똥 봐라.
안 맞았나?
아직은 안 맞았어. 에이, 바로
오, 신선한 새똥이다.
이 수많은 새똥들. 자, 슬슬 보인다.
와, 나온다.
와, 거의 뭐 호그와트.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와, 해리포터네 진짜로.
진짜 해리포터네.
자, 여기가 시드니 대학교 쿼드랭글 시계탑입니다.
여기 찍고 오시면 바로 올 수 있어요, 이쪽으로.
아, 와, 웅장하다.
멋있다.
근데 여기 그거 하나 봐. 뭐 행사 하나 봐.
어, 그렇네. 뭐 대학교 축제 같은 거 했나?
이 나라 사람들 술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어딜 가나 술 파티하고.
그러니까 밤에 나가고.
그러니까 개하에 룸메이트들 계속 밤에 나가잖아.
어. 그러니까 새벽에 들어오고. <laughs>
<laughs> 종소리 뭐야? 근데 와, 오,
그니까. 우와. 진짜 신비롭다.
뭐 말이 안 나오노.
와, 여기 진짜 호그와트 온 것 같아.
와,
우와.
진짜 분위기 뭐지?
와, 진짜 좋다.
너무 마법의 분위기인데?
응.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됐나?
고맙다.
<laughs> 이 오타쿠 같으니.
<laughs> 뭐?
<laughs> 초딩이다, 초딩.
<laughs> 재밌잖아. <laughs> 와, 완전 크리스마스네.
아, 노래 너무 좋다.
진짜 뭔가 성스럽고 마법의 기운이 느껴진다.
그리고 여기 딱 구름 있어가지고 선선하고 좋아.
아, 맞네. 구름도 뭔가 좀 꾸리한 게 마법의 기운이 좀 느껴지지 않나?
어. 좀 잘 어울리네.
아니, 진짜로 신기한 게 있잖아.
응.
여기는 되게 맑아.
어.
근데 이쪽 보면은 구름이 진짜로 있잖아.
오! 저 구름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뭔가 진짜 마법이 뭔가 마법의 기운이 막 돈다니까?
오, 막 이루어질 것 같아. 오.
진짜 여기 건물 양식이나 아니면 이런 문 같은 것도 있잖아.
응. 응. 어.
되게 마법의 기운이 느껴진다.
어, 진짜 고풍스럽고.
이 종소리도 막 뭔가 그렇고.
맞아.
근데 불이 하나도 안 있노.
아, 맞네.
<laughs> 루모스 맥시마! 이거 아나?
아, 아니.
뭐지? 불을 켤 수 있는 주문이라고. 해리포터 안 봤지?
아, 아, 해리포터 안 봐서.
에이, 브로스 맥시마!
닥쳐 말포이.
이건 안 해? <laughs> 아, 닥쳐야겠네.
이 정도는 안다.
뭔가 분위기에 압도되는 그런 게 있다, 여기가.
맞아, 맞아.
와, 이게 뭐야?
와.
우와.
어, 우리 빨리 저기 인생샷 찍으러 가자.
아, 여기도 인생샷이긴 해.
어, 여기 예뻐?
엄청난데?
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안녕히 계세요.
졸라 등짝 스매싱 매렵다.
번하네.
오, 뭐야 뭐야.
오.
우와. 오늘은 8달러짜리가 있네.
돼지고기.
거의 9달러긴 한데.
이거 괜찮은데?
괜찮다. 이거 사자.
딱 두 끼.
딱 두 끼네.
어.
콜라 가격 여전하군.
응.
1.77달러.
하나 하자.
과연 이렇게 장 보면 얼마일까?
얼마일까?
요렇게 해가지고 클렌징 폼 빼면 한 20달러?
응.
자, 완성.
와, 개쩌는데?
이것도 한 6,000원.
응.
오늘도 먹으면서 마무리하는 거.
늘 똑같다. 와, 치즈. 어이구.
에?
아, 얼굴에 튀었어. 음. 치즈는 마지막에 넣는 게 확실히 맛있네.
못 참고 사와버린 아이스크림.
와, 너무 맛있겠다. 음.